안녕하세요. 시온이와 라울이와 시온이와 라울이와 시온이와 라울이와 시온이와 라울티비입니다. 시온이와 라울이. 오늘 택배가 왔어요. 이거 어떠냐면 우리가 우리가 시킨 거거든요. 이거 대박인데 이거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열었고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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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뜯었어요. 이제 쓰레기는 뜯었고 쓰레기는 뜯었으니까 이거 칼로 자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아, 아, 칼로 안 뜯을 거야. 이걸로 뜯을 거야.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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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하지만 이건 소중하기 때문에 이거 이거 이렇게 소중하기 때문에 아! 안 소중해. 그냥 뜯어버려. 에. 안 소중해. 그냥 뜯어버려. 아, 왜 안 돼? 잘은 안 되지만. 어! 됐다! 마이스탠드! 마이스탠드다. 마이스탠드. 이상해 씨가 맞네. 뭔가 이거 레인보우 이게 왔고요. 그거 여기 상자 안에 이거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마이스탠드라고 하는데요. 마이스탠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라우리 건 안 온 것 같아요, 아직. 아닌가? 아! 아, 여기 뒤에 두 개 있네. 라우린 팬텀을 시켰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팬텀! 이상해씨! 제가 좋아하는 이상해씨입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나? 어, 이상해씨 맞는데요, 여러분? 우와! 이상해씨다!
우와, 나 이것도 그려야겠어.
팬텀입니다, 라우리는. 우와, 이상해씨.
아, 영아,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건가 봐. 아, 피카츄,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잠만보, 망나뇽, 이브이, 샤미드, 주피썬더, 페, 부스터, 팬텀, 푸린, 루카리오, 파치리스, 뮤와 뮤츠가 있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안에 이거 캔디도 있네요, 캔디.
여러분, 근데 이 보라색 캔디랑 그 다음에 이 팬텀이랑 어울려요. 어울려요.
이제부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울이는 벌써 뜯은 것 같고요. 라울아, 여기 좀 와줄래? 옆으로. 에.
난 이거 뜯었고, 오,
오! 오! 뭔가 떨어졌네요. 전 뭐든지는 모르겠어요. 오! 오!
뜯었고,
오, 이렇게 옆으로 열 수도 있네요.
또 이렇게 열었습니다.
오! 이거 떼는 건가 봐요. 오! 오, 뒤에 뭔가 붙어 있습니다.
아, 소리가 좀, 좀 좋네요. 어, 이상해씨, 이상해씨. 오케이, 이상해씨, 이상해씨, 이상해씨와 해초 같은 거. 어, 이제 이거를 여기에 뒤에 붙어있는 거를 떼면 되나 봐요. 아, 여기 떼져 있네. 이거는 비닐이 있는데 비닐을 떼, 근데 비닐 떼는 거 엄청 좋았, 좋을 것 같은데 비닐 떼는 게 아니라 이거 엄청 어렵잖아. 떼는, 떼는 게. 아, 뭐야 이게. 아, 아.
무슨 비늘?
비닐 뜯어, 뜯는다. 우와! 잘 뜯어지기는 한데 이게 좀 아깝다. 너무 세게 뜯으면, 어?
없는데 여기는.
그거는 빠진 거야. 아! 이거 뜯어야 돼. 다 뜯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한번 이거를 껴보겠습니다. 어, 이거 맞았어. 어, 이거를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다가 뭐를 끼는지 알겠어, 대충. 오! 오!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 요거는 요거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고. 너무 세게 끼면 또 고장날 것 같은데. 아, 망가질 것, 아니, 아니, 부서질 것 같은데 세게 낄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우와, 우와, 예쁘다. 예쁩니다, 여러분. 우와, 뒤에서 보면 약간 안 예쁘긴 한데 여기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라울이 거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안 반짝반짝거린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안 반짝반짝거리는 게 아니라 비닐을 앞에 안 뗀 거네. 아, 진짜. 비닐, 앞에도 비닐이 있는 줄 몰랐네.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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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이거,
끼기가 상당히 어, 어려워, 끼기가.
끼겨?
응. 떼는 건 쉬운데.
아, 다시. 빼.
아니, 방과후 시간에 아니야. 지금도 아니야.
오, 됐다. 됐습니다. 오, 오. 라울이 거가 훨씬 더 예쁘긴 하네. 아, 이상해씨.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라울아. 앞에, 앞에, 앞에 라울아, 이거 좀 떼. 팬텀 왜 안 뗐어? 빨리 떼자. 됐습니다. 와, 깔끔하네.
라오이 건 아직 안 됐어.
어쩌라고. 깔끔하네. <laughs> 어쩌라고. 깔끔하네.
뒤에서 보면 좀, 뒤에서 봐도 뭔가 바닷속에 있는 느낌인데, 뒤에서 보면은? 와, 뒤에서 봐도 예쁘네, 약간. 여기서 보면 더 <laughs> 바닷속 같은데? 일단은 재밌었고요. 아, 아니, 재밌었대. 예쁘고요. 라울이 것도 여기다 놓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이라며, 라울아. 왜 이렇게 빨리 뒀어? 일단은 이렇게 팬텀이 더 눈에 잘 띄는 모습이고요. 우와, 이렇게 바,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 응? 음. 와, 이상해 씨도 귀엽고 팬텀도 무섭고.
귀여워.
어. 일단은 팬텀이 라울이 거고 이상해 씨가 제 겁니다. 여러분 이미 예상할 것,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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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을 것입니다. 왜냐면 제 유튜브 많이 보는 사람이면 제가 이상해 씨, 팬텀보다 이상해 씨를 더 좋아한다는 걸 알고 계실 테니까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공유까지 안녕. 너무 많은 걸 부탁했나? 아!